수레를 뒤엎는 말도 길들이면 명마가 되고, 용광로 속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금속도 결국은 용광로 속에서 목걸이가 되고 금반지가 된다. 이러한 때 사람이 속을 차리고 잘 일을 해야 되는데 놀기만 한다면 평생도록 진보가 없다. 백낙청이 말하기를 사람이 많음이 부끄럼이 아니고 일생 동안 아무 걱정 없이 스트레스 사는 것이 나의 걱정이라고 했으니 참으로 올바른 말이로다. 본가지마 뜰봄 수레가 갈지 말마, 수레를 뒤엎는 말도 같이 구치 오를까 이를치 몰 구 달릴치 길들이면은 명마가 된다. 약야 지금 뛸 약 불릴 약 갈지 쇠금, 용광로에서 이리 뛰고 저리 치는 금속도 종귀형법 마침내 종 돌아갈 기 거푸집 형 법법, 거푸집 속에서 금목걸이가 되고 반지가 되기도 한다. 지일우유부진 다만지 한일 넉넉할 유 헤엄칠 유 아닐불 떨칠진. 그런데 이 속에서 그냥 즐겁게 놀게 말고 떨칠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편종신 무게진보 편할 편 마침내 종 몸 신 없을무 낮게 나아갈진 걸음보, 한 걸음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만다. 백사운 흰 백 모래사 이룰는 백낙청이 말하기를 위인다병 미족수 하리 사람이 많을 다 병 병 아닐밀 발족 바칠수, 평생 동안 불편 없는 것이 만족한 것이 아니다. 좋은 것이 아니라 일생무병 시오유 한일 날생 없을무 병 병 시 오를시 나우 근심할루, 일생 동안 스트레스 하나도 없는 것이 나의 근심이라고 했더니 진확론야 참진 구들확 말할론 어조사야, 참말로 맞는 말이로다. 봉가지마 가취구치, 수레를 뒤엎는 말도 길들이면 명마가 되고, 야가 지급 종귀 형범, 용광로 속에서 이리 뜨고 저리 뜨는 금속도 결국은 단련돼서 목걸이가 되고 반지가 된다. 지일우유부진, 그런데 놀기만 하고 앞으로 떨칠 생각을 하자면 편종신 무개진보, 평생 동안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만 한다. 백사운 백낙청이 말하기를 위인다병 미족수, 사람으로 태어나 병 많은 것이 부끄럼이 아니라 일생무병 시오유, 일생 동안 한 번도 스트레스 없이 사는 것이 부끄럼이라고 했으니 진확론야, 참으로 맞는 말이로다. 사람이 걱정 없이 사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 때로는 걱정도 하고 스트레스 받는 것이 앞으로 나아가고 행복과 즐거움을 만드는 요소가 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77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